의사의 치료행위는 피해자의 유효한 승낙이 있으면 위법성이 조각된다. 자, 우리 판례 입장이죠. 의사의 치료행위는 의사가 외과 수술을 한다. 배를, 내 배를 째는 거예요. 배를 째. 신체에 피가 나고 상해를 입는 거죠. 어, 이것이 위법성이 조각된다라고 할 때 우리 판례는 피해자의 승낙, 피해자의 승낙에 의한 위법성 조각 사유로 봐요. 어, 그러한 견해에 의할 때 피해자가 유효한 승낙을 했다라면 설령 의사가 의료행위 과정에서 과실로 치료 대상자에게 상해를 입혔다. 과실로 졸, 졸다가 수술할 때 졸아가지고 뭐 메스를 몸 안에 넣거나 아니면 자르지 않아도 되는 다른 장기를 잘랐다. 과실로 상해를 입힌 경우에도 피해자가 승낙했으니까 위법성이 조각되는가? 말도 안 되죠. 피해자의 승낙은 내 배를 잘라, 갈라도 됩니다. 대신 당신이 충분한 주의 의무를 다해서 어, 제대로 수술을 해주세요. 여기까지 승낙을 한 거지 뭐 과실로 엉뚱하게 하는 것까지 승낙 범위에 들어가는 게 아니죠. 즉, 이 피해자의 승낙은 자기 결정권, 내 신체를 당신한테 맡깁니다. 이 정도의 한계인 거지 과실까지 다 면제해 주겠다라는 그런 의미의 승낙으로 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의사는 업무상 과실치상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성도 조각되지 않기 때문에 처벌받게 됩니다.